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보좌관 주식대박 보좌관입니다. 화이팅! 투자는 개인의 판단에 따르지만 이번 영상이 큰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번 영상은 십이월 십육일 십 분 아침 시황인데요. 전일 국내 증시를 보면 어, 좀 등락이 여러 번 있었죠. 네, 그런 가운데 코스피는 약보합, 코스닥은 강보합 보였고요. 상승 하락 종목수, 네, 하락 종목수가 사백 개 이상, 네, 많았었습니다. 수급을 보시면 개인이, 예, 이렇게 사고 있습니다. 기관, 외국인 매도를 보였고, 개인이 월요일에 이어서 육천억 나홀로 매수를 이어갔고요. 코스닥에서도 보시면 외국인과 기관 매도, 뭐 기관 매도야 뭐 코스닥 그쵸? 지속되고 있고, 개인 매수 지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돌아와서 내용 좀 살펴보면요. 바이든 승리 공식화 있었고요. 중국 실물 지표 예상치가 부합한 가운데 해외 주요 도시 봉쇄 소식 및 뚜렷한 상승 모멘텀이 없고, 그러다 보니 관망 심리는 커지면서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개인만 매수를 기록한 거 조금 전에 살펴봤고요. 코스피의 거래대금은 코스피 삼 거래일 연속 감소했음에도 불구하고 십오조 원 나왔고, 그래서 코스닥도 비슷한 거래대금 나오면서 양시장 합쳐서 삼십조 원 넘는 삼십일조 원대 거래대금을 기록했습니다. 코스피의 경우는 손보사, 해운, 여행사 주가가 상대적 강세를 보였고요. 코스닥은 코스피는 약보합, 코스닥은 강보합을 보였는데, 셀트리온의 항체 치료제 소식 기대감 및 중소형 반도체 소재 장비 업종 상승 등에 힘입어서 반등을 보였죠. 원달러 환율은 여러 국가의 봉쇄 움직임, 경제회복 불확실성에 사 거래일 연속 상승했고, 한편 아시아 주요 증시는 네, 하락 마감했습니다. 오늘 해외 증시 뉴욕 삼 대 지수 보면요. 모두 일 퍼센트대 상승을 보인 것 알 수 있고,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어제에 이어서도 오늘도 일, 일 퍼센트대 상승 이어가는 모습입니다. 민주당의 펠로시 하원의장, 공화당 매코널 상원 원내대표, 민주당의 척 슈머 상원 원내대표 등이 언제요? 한국 시각으로 지금 진행 중일 거예요. 오전 여섯 시 부양책을 논의할 계획인 것이 시장의 기대감을 갖게 했죠. 이제는 워렌 버핏도 나섰어요. 워렌 버핏 이날 소기업 지원이 막히게 되면 미국의 경기 위축 가능성이 확산될 수 있다고 언급을 했고, 근데 사실 이번 의회 조치가 없으면 정부 자금은요, 이제 며칠 후 십구 일 마감되어서 이십육 일부터는 천이백만 명이 실업수당을 잃게 되기 때문에 매우 중요한 거죠. 촉각을 다투고 있는 거고, 그런 만큼 타결 기대감이 큰 거고, 시장은 이를 기대하고 있는 거죠. 십일월 미국 산업 생산은 예상치보다 영 점 일 퍼센트 상회했고 잘 나온 거죠. 그리고 내구재, 자동차 등도 개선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종목을 보시면 단연 애플의 상승이 눈에 띕니다. 예, 아이폰 생산을 크게 늘린다는 보도 소식 때문에 오랜만에 예, 오 퍼센트 상승, 크게 상승했고요. 근데 뭐 마이크로소프트나 뭐 아마존, 뭐 페이스북, 알파벳 등 상승폭이 크지 않아요. 그쵸? 예. 유럽연합이 초대형 기술기업들의 분할도 기업 분할 강제할 수 있는 법안을 발표했고, 또 대규모 벌금을 부과할 수 있는 디지털 서비스 법도 발표했기 때문입니다. 물론 애플도 어, 영향 왜 안 받았지? 이렇게 생각할 수는 있겠지만, 투자자들이 어, 그래? 생산 많이 한다면서 그럼 실적 좋아지는 거 아니야? 예, 실적에 좀 더 초점을 맞췄기 때문에 애플은 영향에서 좀 비껴갈 수 있겠, 있었죠. 그래서 애플 관련주인 쿼버 이 점 오 퍼센트, 스카이웍 삼 점 팔 퍼센트, 로직 삼 점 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그리고 부양책 기대감에 에너지, 금융, 기계업종 상승했고요. 어, 모더나, 화이자, 예, 백신 관련주 하락했지만, 예, 존슨앤존슨은 일 퍼센트 상승을 했고, 뭐 니콜라 강보합, 퍼스솔라가 오랜만에 오 퍼센트대 흐름이 나온 것도 좀 눈에 들어오고요. 제약사 일라이릴리가 유전자 치료회사인 프리벨 테라퓨틱스를 인수한다고 밝혀서 예, 일라이릴리 오 점 구 퍼센트 상승했고, 피인수 기업은 무려 팔십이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테슬라가 일 퍼센트 하락했는데, 그쵸? 일 점 영삼 퍼센트 하락했는데, 바이두가 자체 전기차 제작을 고려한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바이두가 십삼 점 팔 퍼센트 상승했는데, 최근에 좀 테슬라 올랐고, 예, 또 뭐 경쟁업체, 뭐 또 바이두가, 예, 맞는다고 하니까 소폭 약세를 보이기도 했습니다.
유럽 증시는 미국 부양책 협상 기대감, 또 백신 기대감 등으로 브렉시트 협상 중인 영국만을 제외하고는 독일, 프랑스, 이탈리아 모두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고요. 중국, 예, 약보합 보였는데 중국 내도 지금 코로나십구 재확산 우려가 있죠. 관련된 소식들도 좀 올라오고 있고, 근데 경제지표가 양호했기 때문에 조정은 제한적이었습니다. 중국 십일월 산업생산 전년 대비 칠 퍼센트 늘어서 예상치 육 점 팔 퍼센트 증가 상회했고요. 십일월 소매 판매도 전년 대비 오 퍼센트 증가했죠. 이 두 개의 수치가 지난 구월과 시월의 증가율보다 높았던 것이 긍정적이었습니다. 유가랑 금 가격은 똑같이 일 점 삼, 일 점 삼 퍼센트 상승했는데 유가는 백신 낙관론이 봉쇄 우려 희석시키면서 금 가격은 미국 의회 부양책 기대감에 상승한 거죠. 독일 십이월 합성 구매자 관리자 지수 피엠아이, 또 유럽 또 십이월 유로존 합성 피엠아이 지수, 미국 십일월 소매 판매, 미국 십이월 마켓 합성 피엠아이 지수, 에프오엠씨 경제전망 금리 결정 예정되어 있습니다. 미국 지수를 보면요, 다우산업지수, 오, 좋아요, 그쵸? 예, 최근에 주말 일, 일요일날 주식학개론에서 캔들 지금 영상, 예, 찍고 있는데 어떻죠? 몸통 커요, 그쵸? 전일 캔들상 윗꼬리 달린 음봉이 있었지만 음봉 몸통을 다 사, 다 잡아먹는 양봉이 나왔다는 거. 그만큼 기대감도 그렇고, 어, 흐름 좋았다는 거예요, 그쵸? 그래서 다우 오늘부터 다시 하락하던 오일선 우상향으로 돌렸고요. 그리고 에스앤피 오백, 어, 흐름 좋죠. 역시나 음봉의 몸통을 다 삼켜버리는 양봉이 나왔고, 에스앤피 오백은 딱 눈으로 봐도 아시겠지만 오일선은 아직, 예, 상승 전환 안 됐습니다. 오늘 기준으로는. 나스닥, 아, 흐름 좋죠. 아래꼬리 달리면서, 예, 양봉 마감. 조금 정확히 봐야 되겠지만, 예, 제가 또 조금 이렇게 마우스 대면서 살펴보니까 나스닥, 다우처럼 오늘부터 하락하던 오일선이 우상향으로 돌렸습니다.
그리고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어, 흐름 좋아요. 예, 뭐 몸통이 큰 건 아니지만 뭐 처음부터 갭상승이 컸기 때문에 일 점 사 퍼센트 상승했고 흐름 좋습니다. 이틀 연속 갭상승 나오는 모습이고, 제가 미국 지수 뭐 매일같이 흐름 이렇게 매일 함께 보면서도 뭐 견조합니다. 뭐 이 정도면 뭐, 예, 뭐 괜찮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에서야 좀 누가 봐도 좀 좋은 모습이 나왔고요. 지금 하나씩 살펴봤지만 어, 다우랑 나스닥은 오늘부터 오일선이 우상향 전환됐고 에스앤피 오백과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비록 상승했지만 단기 이평선 오일선이 우상향 전환까지는 안 됐어요. 오늘 상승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지만 그냥 내일, 그러니까 오늘 밤에 시작하는 지수가 오일선이 우상향 되지 않은 에스앤피 오백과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그냥 종가상 오늘 마감한 지수만, 지수로 시작하더라도 그냥 바로 개장부터 오일선 우상향 안 됐던 에스앤피 오백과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그냥 개장부터 바로 오일선이 우상향 시작될 겁니다. 그 부분은 기술적으로도 긍정적이겠죠. 금일 국내 증시 포인트 보면요. 유럽 대형 기술주 규제 법률 관련 한국 기업도 포함될 것이라는 소식이 다소 부담될 수는 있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애플의 상승은 국내 증시의 투심을 좋게 할 수 있겠고, 미국 증시 부분에서 말씀드렸지만 한국 시각으로 오전 여섯 시부터 미국에서 경기부양책 협상이 시작되, 시작되었을 것이기 때문에 만약 협상 관련 긍정적인 소식이 장중에 나올 수 있잖아요. 국내 증시. 그러면은 당연히 국내 증시 좀 힘빨 받을 수 있겠죠. 이 부분은 예, 참고해야겠고 장중에 주목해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 십 분 아침 시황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화이팅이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알림 설정, 전체 알림 받기로 하시면 빨리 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